십사 주차 월요일입니다. 얼른 이 샌드위치 하나 먹고 학교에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빠예요.
안녕하세요. 창피해서.
아빠가 항상 차로 학교를 데려다 주신답니다. 차로 오 분?
유치원생부터 지금까지.
사랑해. 민섭이 횡단보도래.
지금?
어. 아, 뭐야. 아, 기주 삼 층에 있었네. 내려온다. 얼른 오숑. 근데 오늘 우리 왜 해야 되는 게 뭐지? 그 넷이서 같이 하기로 한 게 뭐였지?
이거 이제 그 검사를 검사를 어떻게 할지?
응.
아, 검사를.
질병 룰아웃하는 거, 질병 나눠서 어떤 검사 혹은 질문 해두세요. 아, 이거를 한 거지?
이제 각자 이제 각자 생각했을 때 이건 이거인 것 같다. 이렇게 걸으면 될 것 같다.
음.
근데 뭐 안 될 것 같으면 이거
응.
음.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어.
한번 그럼 넷이 다 같이 검토를 하고. 누가 자세히, 뭐야?
나 일본 갔다 왔잖아.
뭔데?
맞다, hi.
저기 나이스.
알았어, 감사합니다. 이거 뭐 간장계란밥 만들 때 먹는 계란 간장이야?
어, 이거 개맛있어.
그냥 그 먹어보면 약간
잘 먹겠어.
찔비 이런 거랑 다른 건가?
약간 찌개랑 맛 비슷한 것 같아.
오, 그럼 그것도 되나? 그 연어국수에 넣어서 먹어도 되나?
그래도 될 것 같은데?
대박.
좀 달, 달짝지근하잖아.
어, 달짝지근해.
나이스.
아싸, 감사합니다.
어, 심지어 큰 걸로 샀어.
아니야, 작은 거야.
아, 그래? 우리 집에 있는 거 더 작은데, 이거보다?
어.
그러면 앞에 케이성 그룹부터 한번 같이 검토를 할까?
응.
이걸로 룰 아웃이 될지?
좋아요.
해봅시다. 이쪽, 이십이 쪽부터 보면 그 오케이 여우 검사라는 게 나오거든?
오케이, 여우?
어, 이게 오케이 여우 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 검사인데,
응. 응.
어, 근데 이게 아니 아니 이 씨티 엠알아이를 우리가 못 하잖아.
음, 루이소체랑 어 못하니까
어, 우리 없이
그래서 어
음 친스키 그걸 해야 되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혁신스키.
이게 지금 중증 에이티디이거나 뭐 중증 루이스 치매이거나 의미 치매이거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왜 터, 왜 터는지 모르겠고.
맨날 갑자기 알림이 온 거야. 다른 아이폰에서 로그인돼 있으니까.
왜?
그래서 보니까
당황스럽네.
진짜.
어이없어.
태어나서 뱀이 털린 사람 처음 보네.
나도. 나 처음 봐, 처음 봐.
조심해야겠다.
일단 해볼까?
어디까지 했지?
그거.
뇌염?
내염까지 신경 매독.
이제, 어.
나는 이번에 신.
어, 어? 진성이다. 나의 카메라맨이야, 쟤. <laughs> 조별과제 끝나고 집에 가는데 비가 와요. 그냥 비 맞으면서 가는 거지 뭐. 얼른 집 가서 잠깐 쉬었다가 아, 이제 진짜 할 게 많아져서 얼른 공부를 하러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 왜 이렇게 힘드냐면 지금 밥 먹고 그냥 쉬고 있다가 갑자기 너무 추고 싶은 춤이 생긴 거예요. 바로 연습을 하고 목표는 오늘 세 시간 안에 마스터를 하고 내일 촬영을 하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춘지 삼십 분. 한 영 점 칠 배속까지는 할 수 있게 됐어요. 아, 좀만 쉬었다가 진짜 오늘 끝내고 만다. 벌써 해가 졌네요. 지금은 또 저번에 그 친구와 함께 카공을 하러 갑니다. <laughs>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다 미룬 제 탓이겠죠. 이제 정신 차리고 하자. 이번에 몇 개야? 본초 몇 개야?
몰라. 안 세봤어.
한 번에 보통 몇 개씩?
지혜 평천역부터 외용역.
아, 마지막, 마지막이네.
근데 근데 우리 너네들보다 항상 몇십 개씩 더 많은 거야, 약재가.
더 많잖아. 그니까.
약재가 얼마나 많지?
고생해라. 본초. 안 끝났지? <laughs> 본초? 진짜 본삼 일 학기 이후로 가장 힘들었던 거 꼽으라면 본초야.
진짜 아픈데. 어떻게 해도 노트북이 안 나와. <laughs> 어려워. 구도 잡기가. 어떻게 해도 노트북이 잘 안 나와. 얘를 이렇게 바꿔야지.
그래? 자기 천재야?
걔 혹시 문과야?
문과야. 문과 맞아. 맞, 맞아요, 저.
일단 퀴즐렛을 돌려볼게요. 너의 목표는 뭐야?
나? 나는 일곱 시 반이잖아. 아홉 시까지 과제, 이거 조별 과제 내가 조사해야 되는 거 끝내고, 그리고 삼십 분을 쉬어.
나 이런 바지 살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
코듀로이.
이거 좋아해요.
나도 코듀로이 바지 입고 왔어.
그랬어.
뭐 하세요? 아, 킹받아. <laughs> 와브러시우. 탈출하고 말았습니다.
어.
키, 키 잴 때.
어. 이게 백칠십팔.
백칠십팔.
어. <laughs> 그래, 이러니까 작아 보이지.
맞네. 내가 평소 이런
그래. 보인다. 우와, 오늘 별이 왜 이렇게 많아? 아, 다 안 보이는 게 아쉽네. 좋구만. 십사 주차 화요일 학교에 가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가 졌는데 학교에 왔어요. 아유. 지금은 추나 실습 수업을 들으러 왔고 이렇게 스크럽복으로 환복을 해줍니다. 오늘은 보강이 있어서 네 시간 연강이에요. 화이팅!
장축신경기법은 앞에 거랑 똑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수근골 근위열이니까 척수근 관절도. 그래서 똑같이
당기면, 당기면서
어, 핀켈스타인.
삼 번이야 이게?
어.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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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은 저녁 아홉 시 반입니다. 추나 실습을 끝나고 이제 집에 왔어요. 너무 춥고 힘들어. 그래도 교수님도 지치셨는지 원래 열 시에 끝났어야 했는데 아홉 시에 끝내주셨어요. <laughs> 얼른 집 가서 전기장판 틀고 누워보겠습니다. 이거는 제 제일 친한 동기 친구 또리가 준 선물로 준 목도리 잘 쓰고 있답니다. 얼른 또 집 가서 summary를 만들고 과제를 진짜 푸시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성으로 나타나고 흔히 항생제 내성을 나타내는 포도상구균 속의 새로운 균주의 출현과 일치하는 경우가 있더라.
수업 끝나고 후배 밥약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얼른 먹고 스카를 가볼게요. 예 일 후배랑 둘이 밥약을 하게 됐는데 클라운 댄스 동아리 후배예요. 제가 굉장히 예뻐하는. 그래서 바쁘긴 하지만 맛있는 밥을 사주러 가고 있습니다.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아, 저 사진 좀 잘 찍어요.
아, 진짜? 너가 너 찍어줘. <laughs> 윤성이가 사진 잘 찍는데요.
아, 못 찍으면 어떡하지?
<laughs>
아, 안 나오네?
여기까지 나와요. 카메라 여기.
화이팅 당했어요.
어떡해? 근데 가스라이팅 나도 당해봤거든?
진짜요?
근데 당할 땐 진짜 모른다? 근데 나도 헤어지고 나서 한참 뒤에 와, 그게 가스라이팅이었구나.
진짜, 진짜 맞아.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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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왜냐면 나는 사람들이 오히려 막 매체 같은 데서 가스라이팅 이런 거 보면 이런 걸 누가 당해?
응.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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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너무 대놓고 가스라이팅이다 하는데 막상 내 상황이 되면 몰라.
응.
진짜 이게 어려운 거더라.
응. 거네.
어, 그 화법이 잘못됐어.
그니까요.
진짜 이성을 그렇게 마비시키는 화법인 사람들이 있어.
네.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고를 내가 못하게 되다.
그니까요.
아, 어, 이게 헤어질 일이 아닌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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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음, 진짜 나쁜 사람 만드는.
맞아. 아, 빠르게 헤어져야 돼. 힘들어, 힘들어. 나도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근데 또 몰랐어요, 사귈 때는.
사귈 땐 몰라. 나도 사귈 땐 걔가 사귄지 몰랐어.
걔가 지켜보고, 야, 이건 백 퍼센트 가스라이팅이다. 이렇게 말을 해줬는데, 근데 뭔가 그때는 사귄 게 너무 좋았던 거예요.
음, 그치. 근데, 맞아. 그것도 좋으면 못 헤어져. 이게 잘못된 걸 알고도 못 멈추는 사- 순간이 있다, 사람. 근데 나는 그럴 땐 그냥 멈추라고 안 해.
음,
그냥 나는 이 젊은 나이에는 그냥 굳이 안 멈추고 그냥 갈 때까지 가보는 것도 난 필요하다 생각해.
네.
막 결혼 전형이나.
음,
그럼 아니다 싶으면 빠르게 정리하는 게 맞지.
네.
근데 우리 나이대에는 그냥 이런 연애도 해보고 저런 연애도 해보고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약간 얻은 게 너무 많아. 깨달은 게. 응.
진짜 진짜 연애 한 번 한 번 할수록 진짜 수많은 걸 깨닫는다니까. 어, 넌 어떤 사람 만나고 싶어?
음. 아, 근데 너무 어려워요.
그냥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말해봐.
기본적인 맞춤법 안 틀리는 거. 진짜 돼, 돼. 틀리는 사람 너무 많아요.
아, 많지. 그런 게 약간 정이 떨어지는 포인트.
약간 좀 정떨 포인트. 술을 좀 적당히 마셨으면 좋겠어요. 아, 많이 마셔도 자기 알아서 조절 잘하면.
음, 음. 그게 중요해.
응,
어, 술을 많이 마시고 적게 마시고 뭐 이것보다 많이 마시든 적게 마시든 스스로 조절이 되는 거.
응, 맞아요.
난 이제 졸업한 선배들 더 많이 알잖아. 사실 이 술 문제는 학생 때 제일 많이 일어나는 문제고 직장인이 되면 알아서 다음날 출근을 해야 돼서 본인이 그렇게 술을 안 먹어.
음, 아,
그러니까 술 문제 가지고 싸우는 건 학생 때만 이제 일어난 일이래.
네.
근데 그거 가지고 한번 싸워봐.
음.
많은 걸 얻을 수 있어.
갑자기 생각하니까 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기준이 명확하지 않을 수 있어. 만나면 만날수록 아, 내가 이걸 진짜 싫어하는구나.
아, 일단 회피하는 사람.
응, 회피는 절대 절대.
절대 안 돼요.
너 그것도 회피는 네가 만나봐서 만나봐서 하는 거잖아.
맞아요.
당연하게 막 미래를 같이 얘기할 것 같은 그런 사이 있잖아. 이제 곧 졸업하잖아, 일 년 있으면.
네. 하지 마세요.
근데 너네 공연하는 건 진짜 계속 보러 와야겠다, 졸업해도. 근데 얘 일 때 엄청 막 여러 명 친해졌다가 이제 점점 점점 좁혀지잖아, 인간관계가.
네.
그래서 진짜 졸업하고 보는 사람들은 몇 안 된대. 그럴 것 같긴 해.
음,
예일의 나에게 지금의 이제 생각을 가지고 나름의 그래도 뭔가 위로?
네.
조언을 해주자면 인간관계 그렇게 연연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 나도 막 예일 때 엄청 친했던 친구하고도 지금 서먹하기도 하고 반대로 예일 때는 아예 모르고 그런데 본과 와서 친해진 친구들도 있고 본삼 돼서 친해진 친구도 있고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아.
음, 음,
물론 이제 친했던 사람이랑 멀어지는 건 슬프지, 당연히. 슬프지만 그냥 평생 갈 인연이 아니었나 보다. <laughs> 왜냐면 내가 되게 그 사람에 대한 정이 많거든.
네.
그냥 뭐 얘가 좋고 싫고를 별개로 그래서 사람을 끊어내는 일을 내가 잘 못해.
저도요.
막 얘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고 해도 그냥 그래도 잘 지내왔는데 이런 게 미워, 심지어 미워하는 마음이 있더라도 완전히 끊어내는 걸 내가 잘 못해.
음, 네. 음.
근데 받아들여야지 뭐.
제가 엄청 화난 일이 있었어요. 왜냐면,
근데 반대로 생각해봐. 벌써 배의 민낯을 알게 됐잖아.
네. 네.
결국엔 다 드러나.
음,
걔가 아무리 뭐 다른 사람이랑 잘 지내는 것 같아 보이고 막 해도 모두가 속으로는 아, 약간 얄밉네?
음, 음.
그런 생각을 해, 누구나.
말을 못하겠어요.
말을 굳이 안 해도 되더라. 나도 그런 거 진짜 말 못했거든. 근데 그냥 자연스럽게 서서히 멀어지면 돼.
음.